그동안 관짝에 들어간 줄로만 알았던 파라, 어느 정도 상향이 필요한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는데 리그에서 파라로 무쌍 찍는 걸 목격한 딜러 유저들은 기존에 쓰던 플레이 아이콘을 상하이 드래곤즈로 바꾸고 너도 나도 경쟁전에서 파라를 집어든 경험이 있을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스테이지 쓰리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던 상하이 드래곤즈의 띵 선수입니다.
나눠주고 들어갔어. 나눠주고 좀 위쪽에 있다면 학살 선수가 엄청 빨라요. 엄청 빨라요. 포화 또 왔습니다. 자탄을 걸 수 있는 대상 자체가 아 이거 수면총도 너무 잘 들어갑니다.
띵 선수는 상하이 드래곤즈 이전에 더블유엠브이케이알, 콩두 판테라에서 활동했으며 띵 선수의 전 닉네임은 찐띵이었는데 찐띵이 영어로 너무 길어서 지금의 띵이 된 것입니다. 아시겠죠? 외국인들은 쪼낙 선수와 짜누 선수를 제이 조낙과 제이 자누로 부르는 것처럼 해외에서는 디디아이엔지를 띵이 아니라 D와 디아이엔지를 따로 읽어서 디딩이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솜브라를 넣은 변형고치가 주가 되었던 스테이지 쓰리, 상하이 드래곤즈는 영진 선수의 둠피스트와 디엠 선수의 위도우메이커, 띵 선수의 파라, 삼 디를 적극 사용해 삼탱 삼일을 깨부수는 연출은 상하이 팬이 아니더라도 상하이 팬이 될 수밖에 없는 퍼포먼스였습니다. 투투투 조합이 고정된 스테이지 사에서도 첫 경기에 파라를 꺼내는 자신감을 보이기도 했고 계속해서 파라뿐만 아니라 한조로도 좋은 실력을 뽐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되는 선수입니다. 이번 오버워치 월드컵 국가대표로 선발되지 않은 건 아쉬운 감이 있지만요. 띵 선수는 초등학생 때부터 플스, 닌텐도, 피에스피, 온라인 게임, 스팀 게임 등 게임을 좋아해서 어떤 게임이든 즐겨했고 얍삽하고 야비하게 플레이를 했다고 합니다. 확실하게 딱 하나 잡고 게임을 하기보다는 모든 게임을 본인이 잘한다고 느꼈을 때 게임을 접었다고 합니다. 그중 제일 오래 한 게임은 리그 오브 레전드였고 tier는 다이아 원이었다고 합니다. 오버워치는 일 시즌부터 겐지와 파라로 시작해서 계속 랭커였고 최고점은 사천팔백삼십사 점입니다. 가장 자신 있는 영웅은 파라이고 이외에도 한조, 정크랫, 솜브라를 다루고 있습니다. 만약 프로게이머가 되지 않았다면 스트리머가 되고 싶었다고 합니다. 키보드는 커세어 케이칠십을 사용하고 마우스는 로지텍 지 구공삼을 사용합니다. 나머지 장비와 감도는 동영상 설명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의 지배자라는 수식어가 걸맞는 띵 선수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Look into your eyes, I see the color of your soul and I recognize every single line, every single roadblock.
Bye.
Got two hearts that beat in time, and the towers looking down on us, blocking out the sun that we need. Maybe we can change our stripes and colors
맥크리가 버티기에 난 진짜 신기한데.
야!
상황이 지금은 아니었기 때문에 빠지고 있다가 결국 호환을 제대로 못 봤었고요. 띵!
결국 둘 하나 이러면 여기서는 예!
뒤쪽! 아, 띵! 이 파라 진짜 메코가 많이 봐주긴 합니다만 한 번 딱 안 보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명품이죠. 그렇습니다. 상하이가 왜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이 딜러를 고집하느냐 이유가 있어요.
와, 또 못 들어, 또 못 들어갔어요. 와, 충격탄 활용 고였습니다.
<laughs> 까지 들어가야 이게 쇼크의 판이 열리는데 어쩔 수 없어요.
고였어요.
맵이 대부분 이점까지는 딜러 쪽이 유리하고 삼 점 가야 이제 탱커 조합이 좀 유리한 맵이라서. 와!
아! 정면포! 파라였으니까.
같이 스크림도 많이 했어요.
예, 굉장히 역사가 있는 파라예요, 여러분. 자, 여기서 케어 들어오고
와! 마지막에 와, 메르시가 맞아준 거 봤어요. 이게 차이가 나요. 디엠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안 물린 상황에서 편안했던 게 띵은 지금 전진 위에서 날아요.
와, 움직이, 아니 무빙이.
자, 스트라이커 그래도 그랩에 끌린 거 잡아주긴 했는데 너무 밀려도 지금 앞라인이.
어, 어, 파라 그 자체. 와, 무빙이 진짜 좋네요. 와, 아이고.
아, 아이고!
오케이, 옥상. 윈디인데?
야, 디바.
나 내려간다.
What up?
위도우다, 위도우다. 예. 확인. 위도우 잡으러 갈게.
Monkey low.
폭격이다! 아, 트랙 개딸피. 잡았다.
Let's go, fair. I'm with you. I'm with you.
안 하겠피, 안 하겠피. 아나 술탄 받았다. 아, 아, 안에 들어갈게. 아나 들어갈게. 자라피, 자라피. 예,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